안녕하세요. 발기부전의 수술적 치료, 그 중에서 팽창 임플란트를 주로 하고 있는 비뇨기과 전문의 박성훈입니다. 오늘은 이제 임플란트가, 새로운 임플란트가 한국에 이제 들어오게 됐어요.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회사는 리지콘이라는 회사예요. 그리고 제품은 이제 굴곡형하고 팽창형, 그래서 리지텐, 그 다음에 인프라텐 이렇게 한국에 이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리지콘이라는 회사를 알게 된 거는 벌써 한, 한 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해외에 가면 이제 계속 보게 되니까 새로운 임플란트를 만든 회사가 있다는 부스가 세워져 있더라고요. 그렇구나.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임플란트를 만드는 회사가 사실 몇 군데가 없었잖아요. 콜로플라스트랑 보스턴 사이언티픽이 두 개 회사였는데, 그러니까 거의 독과점 구조죠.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각각 회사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 직원들이 약간 로테이션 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 안에서 돌아요. 그래서 콜로플라스트나 보스턴에서 일하던 직원들이 사실 리지콘에 가서 일을 하게 되고, 임플란트 새로 나온다 저한테 미리 사실 연락을 줬었어요. 한국에 들어오는 거는 이제 별개의 문제니까, 한국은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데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의료기기에 대한 허가가 가장 까다로운 나라입니다. 사실 미국 에프디에이가 우리가 제일 까다로운 걸 거라고 생각하는데 안 그래요. 한국 식약처가 훨씬 더 까다로워요. 그 결과 우리나라의 기계가, 의료기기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그 말인 즉슨 다른 나라에서 유럽이나 이런 곳들은 훨씬 먼저 출시가 됐거든요. 리지콘이라는 회사 기계가. 그런데 한국은 거기에 비해서 지금 한 사 년 정도 늦게 출시가 되고 있어요. 저는 이게 꼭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단점이라고 얘기하면은 좋은 기계가 한국에 늦게 들어오는 거겠지만, 장점으로 생각하면은 다른 나라에서 그만큼 테스트를 해봤으니까 한국에 들어올 때 훨씬 더 문제가 이제 적어지는 거죠. 의료기기든 차든 뭐 모든 기계는 비슷한 것 같아요. 초기에 출시하는 제품들은 좀 문제가 있어요. 아무래도 그 디자인에 뭔가 결함이 있을 수도 있고, 실제로 우리가 이럴 거라고 생각했지만 환자 몸에 이식했을 때 그렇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한국의 이제 식약처가 까다로운 게 결코 저는 나쁜 건 아니라고 봐요. 왜? 리지콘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제가 유럽에 있는 친구들한테 들었을 때는 콜로플라스트든 <laughs> 그게 에이엠에스든 보스턴이든 마찬가지였지만 항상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지금 사 년의 시간을 거치면서 되게 많이 개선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에 나온 리지콘의 제품들은 기존의 콜로플라스트나 보스턴하고 거의 비슷한 이제 안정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친구들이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은 한국의 수입이 늦은 게 그냥 굳이 꼭 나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여튼 리지콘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보자면, 미국에서 생산을 하는 임플란트입니다. 그래서 닥터 룰리치라고 이분이 이제 본인 스스로가 임플란트를 오랫동안 많이 이제 수술을 해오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에이엠에스 기계도 써보고 콜로플라스트 기계도 써보고 이제 양쪽 기계 둘 다 장단이 있거든요. 뭐 어느가 더 좋은 기계는 없어요. 하지만 장단이 있죠. 그러면 그 장점과 단점을, 단점을 다 배제하고 장점만 모아가지고 새로 만들면 어때? 그렇게 생각해서 고안한 기계가 리지콘이라고 본인들은 그렇게 <laughs> 이야기합니다. 제가 여기서 본인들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모든 회사들은 자기네 회사의 제품이 가장 좋다고 얘기해요. 보선 직원 만나면 에이엠에스가 제일 좋다고 얘기하고 콜로플라스트 직원 만나면 콜로플라스트 타이탄이 제일 좋다 그래요. 그러면 리지콘도 당연히 리지텐이나 인프라텐이 제일 좋다고 얘기하겠죠. 하지만 서전은 그걸, 수술하는 의사는 그걸 그대로 곧이곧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왜? 회사는 당연히 이윤을 추구하는 곳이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하지만 수술한 의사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품을 잘 분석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서는 정말 수술을 해봤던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수술을 많이 해보고 다양한 사례들을 봤기 때문에 아, 이 기계는 이러한 특성에 있어서 이렇게 적용될 수 있겠구나라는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한테나 그냥 적용하는 게 아니라 아, 요런 경우에 더 좋겠구나. 제가 콜로플라스트나 에이엠에스 둘 중에 뭐 어느 게 더 나은 제품은 없다라고 말씀을 항상 드려요. 하지만 환자들 해부학적 구조가 다 다르거든요. 해부학적 구조만 다른 게 아니고 환자의 선호도 또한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각각 상황에는 조금 더 잘 맞는 임플란트는 있어요. 그 사람한테 조금 더 잘 맞는 임플란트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리지콘이라는 기기가 하나 더 들어옴으로 인해서 조금 더 세분화해서 조금 더 환자에게 맞게 기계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더 늘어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기계들이 다 특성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리지콘이 주장하는 거는 콜로플라스트는 두께감도 있고 크기도 좋아지는 면이 있고 이렇게 하지만 뻣뻣하지 않냐. 실제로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게 팽창을 시키지 않았을 때 좀 어색한 모양이 있어요. 그에 비해서 에이엠에스는 두께감이나 이런 건 좀 덜해요. 하지만 재질 자체가 매우 부드럽기 때문에 임플란트 자체가 좀 자연스러워요. 팽창을 안 시켰을 때. 그래서 리지콘은 이 두 개를 합쳐 놓으려고 했다고 보시면 돼요. 두께감도 있지만 평소에도 그냥 자연스러울 수 있도록. 그래서 임플란트 재질 자체가 조금 다릅니다. 콜로플라스트도 아니고 에이엠에스도 아니고, 물론 기계 자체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에이엠에스 기계를 기반으로 만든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에이엠에스 칠백을 기반으로 만든 기계지만 형태는 유사한 면이 있지만 재질이나 이런 면에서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에이엠에스 제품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자연스러운 면에서 도움이 되지만 좀 저는 안타깝다고 생각했던 게 거의 한 이십, 삼십 년 동안 에이엠에스는 실린더 자체의 디자인이나 혹은 재질이나 이런 면에서 개선이 없었어요. 콜로플라스트 역시 실린더 재질 자체는 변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은 콜로플라스트는 계속 바뀌어 왔었어요. 그러면 이 두 회사가 왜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한쪽 콜로플라스트는 계속 renovation 했지만 에이엠에스는 왜 그렇게 안 했을까 생각해 보면 과독점이거든요. 경쟁이 없는 거예요. 경쟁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제품 개발이나 개선에 좀 소홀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의사들에게도 환자들에게도 좋지 않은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특정 회사가 좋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회사가 많아질수록 사실 의사들과 환자들에게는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자면은 한국에 새로운 회사가 하나 더 들어온 게 이 수술 주로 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반가운 일이에요. <laughs> 리지콘 이제 임플란트를 총 네 케이스를 저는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한국에서 수술한 게 아니에요. 한국에 아직 들어오지 않았을 때 예전에 해외에 가서 독일에서 두 케이스, 그리고 키르기스탄에서 두 케이스, 이렇게 해서 그때 live surgery, 그러니까 수술 이렇게 시연하는 목적으로 갔을 때 제가 수술했었는데, 어, 수술해본 제 느낌으로는, 제 경험으로는 그냥 콜로플라스랑 에이엠에스 기계랑 딱 뜯어가지고 절반 합쳐놓은 것 같아요. 양쪽을 그냥 하이브리드 해놓은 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강직도는 비슷하지만 크기나 이런 면은 조금 더 이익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material, 실린더 재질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전에 이제 에이엠에스 기계들에서는 실린더 자체가 좀 고장이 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터진다거나 이런 일들이 많았는데 그런 건 좀 줄어들 것 같아요. 하지만 새로운 기계라기보다는 다른 기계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까지 나온 우리가 기계들하고는 조금 다른 적응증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떤 환자에게 조금 더 유용한가라는 이제 저는 생각은 있지만 그거를 뭐 아직 연구가 된 건 아니니까, 그래서 한국에서 아마도 제가 조금 더 이제 경험이 쌓이면 아마 그런 기준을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어떤 경우는 뭐가 좋더라 이렇게. 현재까지 나와 있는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데이터로는 예전에 콜로플라스랑 에이엠에스밖에 없을 때 구십칠 퍼센트의 환자는 뭐 어느 쪽을 기계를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삼 퍼센트의 환자에서는 특정 질환에 있어서는 특정 기계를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아마 리지콘이 나오면서 조금 더 다양한, 조금 더 세분화된 그런 기준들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임플란트 수술의 목적은 환자의 만족이잖아요. 그렇다 그러면은 이렇게 다양한 기계가 있는 게 환자들한테는 훨씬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세분화 해보겠지만 상당히 좋은 일임에는 틀림없어요. 플레이어가 이렇게 많아지면 조금 더 이제 학술 활동이나 아니면 연구 활동이나 이런 거에서 우리가 조금 더 관심을 쏟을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기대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장 크게 제가 마음에 드는 점은 그거예요. 우리나라 식약처가 <laughs> 까다롭기 때문에 기계의 허가가 늦었다. 그 덕분에 다른 나라에서 이미 테스트를 다 거치고 한국에 들어온 형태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발표된 논문을 보면 삼 년 동안 기계적인 생존율이나 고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연구 관찰한 논문이 있습니다. 리지콘 제품을 가지고 그랬을 때 지금 다른 에이엠에스나 콜로플라스트 기계와는 큰 차이가 없는, 약간 우위, 약간 더 좋다? 근데 그거는 사실 통계적으로는 의미가 없는 수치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슷한 정도의 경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입증이 된 기계를 사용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식약처가 되게 잘하는 거죠. <laughs> 좋은 기계가 좀 늦게 들어와서 필요한 환자들한테 조금 더 늦게 공급되는 감도 있지만, 사실 의학에서는 그런 신속함보다는 안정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자꾸 시간이 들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점차 이제 이 기계에 대해서 우리가 뭐 조금 더 자세한 적응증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더 이제 차차 알아가 봐야 되겠지만, 아직 이제 뭐 한 나온 지가 한 칠 년 정도 됐으니까, 그러나 상당히 기대를 받고 있는 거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팽창 임플란트만 말씀드렸지만은, 사실 이 회사는, 리지콘이라는 회사는 비뇨기계 보형물만 만들어요. 다른 거랑 일절 안 하고. 왜냐면 수술하던 사람이 본인이 그거밖에 안 했으니까 그렇게 만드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제가 하진 않지만 이제 제가 배웠던 것 중에 하나인 인공요도 괄약근이 있는데, 저는 그게 사실 리지콘의 제품이 더 기대가 돼요. 왜냐하면 기존의 인공요도 괄약근은 사실 에이엠에스라는, 지금은 보스턴 사이언티픽이죠. 그 회사에서 하나만 만들었었기 때문에 이건 독과점도 아니고 그냥 독점이었어요. 그래서 사십오 년간 제품의 변화가 없었어요. 개선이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수술하던 의사들이 불만이 많았어요. 이러이러한 점을 개선해달라, 펌프 사용이 어렵다, 혹은 뭐 커프가 항상 압력을 계속 가하는 게 문제인 것 같다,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개선점들을 요구를 했지만 사실 회사에서 일절 받아들여지지 않았었거든요. 독점인데 바꿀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리지콘이 인공요도 괄약근을 이제 개발을 했고 자기네 방식으로 새로 만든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압력이 조절이 가능한, 항상 일정한 압력이 아니라 압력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도의 손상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인공요도 괄약근을 개발한 거예요. 그런 면들을 보면은 확실히 기구는 다양한 회사들이 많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임플란트 수술을 많이 해본 사람이 아무래도 디자인을 하고 고안을 하고 개선을 하다 보니까 그런 면들에서는 훨씬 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신생회사다 보니까 비교적 양회사랑 비교해서 신생회사고 규모가 되게 작아요. 이 부분만 하니까 다른 회사들은 뭐 콜로플러스나 보스턴은 수많은 다른 아이템들을 하잖아요. 근데 이 회사는 요것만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회사 규모는 작지만 제 생각에는 전문성은 좀 더 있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 이제 리지콘이나 혹은 다른 기기에 대해서는 한번 비교하는 내용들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기구를 환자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저는 바람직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기구의 특성을 환자분들이 다 이해하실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수술해보고 수술한 결과를 보고 그렇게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하지만 대략의 기구 특성들을 알고 계시면은 팽창 임플란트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 내용들을 한번 다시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